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의 입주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소형 평수에 대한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고요. 구로 디지털 단지에는 소형 평수가 거의 없습니다. 저는 전략적으로 소형 평수를 직접 제작을 하면서 시뮬레이션 해봤거든요. 오닉스 공장에 직접 지식산업센터를 지으려고 할 때 대부분이 다 큰 평수였고 땅도 컸는데, 저는 땅이 350평도 채 안 될 정도로 작은 땅이었고, 여기에 다른 지식산업센터가 이미 20년 정도 됐기 때문에 제가 다른 지식산업센터와 비교해서 우위점이 뭐가 있냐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소형화하자. 10평, 실평수로 10평 전후로 만들 걸 예상했고요. 그래서 설계도 스케치를 직접 하면서 11평 정도, 베란다 확장하면 약 11평 정도로 나눴고요. 층마다 9개 호실인데 원래는 11개 정도의 호실을 만들다가 약간 나중에 바꿨어요. 큰 호실도 한 층에 하나는 있어야 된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전략적으로 소형 평수를 했다는 것은 잘한 것 같고요. 또 지금은 유튜브나 온라인 비즈니스 또는 해외를 하더라도 직접 대면보다는 비대면이고 영상으로 다 사업을 하다 보니 굳이 사무실의 규모가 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동영상 촬영을 여기 관리 사무실에서 직접 하고 있는데, 뒤에는 저희 건물 안에 있는, 여기 보시면 CCTV 화면이 각 층마다 다 있고요. 요 모니터에 띄운 거는 구로에서는 가장 좋은 맛집인데요. 구로에 있는 부대찌개 중에는 잔슨빌 부대찌개 구로점이 저희 건물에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그 소세지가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회사 중에 하나고요. 월드와이드 합니다. 그래서 부대찌개를 유치하면서 맛있는 밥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이 생겼어요. 그리고 편의점이 반드시 건물에 있어야 되는데, 편의점이 있으면 주로 그 건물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건물 내에 자가로 할 수 있게 입주자들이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편의점도 있고 식사 공간도 있고 저녁에 회식할 수 있는 호프도 있고 또 커피숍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건물을 지을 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소형 평수 입주가 이렇게 인기 있을 거라고는 별로 생각을 못 했었어요. 4년 전에 이거를 최종적으로 결정해서 지을 때는 과연 소형 평수가 맞을 거냐 했는데 지금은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가 생기게 됐고, 또 입주도 이제 뭐 90% 이상이 됐기 때문에 입주를 걱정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로에는 넷마블이 대기업군이고 그 건물이 이제 거의 넷마블 자체 건물이 완공이 다 가고 있거든요. 저희 건물에서 사진을 찍으면 관악산 앞으로 좌측에 넷마블이 있어요. 그리고 앞에 관악산 전망이 하나가 오는데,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의 가장 좋은 점은 돈이 모이는 풍수지리를 가지고 있다. 산업단지에서는 보기 드문 명당이다. 땅 규모는 작은데 역사를 갖고 있다. 그런 내용이 가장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아있는 게 9층 1, 2, 3, 4, 5, 7호, 뭐 8호, 9호인데요. 9층은 제약회사에서 연구소로 안 가져가면서 갑자기 나온 거라서 이거를 뭐 매매를 하던 임대를 하던 두 가지 방향에서 오닉스 시행한 저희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거라서 뭐 방향은 뭐 다 둘 다 좋습니다. 임대로 하던 매매로 하던. 근데 매매가는 상당히 많이 올라서요. 1300만 원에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까지는 1100만 원에 계약하시거나 낮은 층은 1000만 원에 사가신 분도 있는데, 이미 해피랜드 부지가 1300, 1400에 분양을 이제 시작한다고 예정 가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신축한 지 이제 뭐 채 1년도 안 됐고 입주 이제 막 하고 있는 상태에서 신용을 갖고 있어서 임대를 한 1년 정도나 2년 정도 하다가 가격이 더 올라서 팔 마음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처럼 사업자 등록증을 내지 않으면 대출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업은 정부 지원금을 받아야 되는데 지식산업센터가 가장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의 일환인데 역에서 가까워야 되고 서울에 가까워야 됩니다. 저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가 2호선과 7호선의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남구로역 7호선 남구로역에서 5분 거리 걸어 도보로, 그리고 디지털 단지역에서 10분 거리에 있고요. 옛날에는 구로 1공단 안에 있어서 상당히 편합니다. 또 지식산업센터가 20년 이상 이제 갔기 때문에 인프라가 거의 95% 이상이 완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 입주를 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그리고 7층에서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있는데요. 그래서 CD를 어제 갖고 와서 이제 내일 그 음악 채널 TV에 이제 본격적으로 나온다고 하거든요. 걸그룹 이름은 4인조인데요. 레드 스퀘어거든요. 음악도 좋고 훈련도 많이 했고 또 스타성이 있기 때문에 상당한 인기를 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엔터테인먼트 회사도 이제 앞으로 더 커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또는 코로나 과정 중에 커지는 회사가 게임 회사, 코로나와 관련된 위생상품 회사, 바이오 회사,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하나의 큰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주식으로 말한다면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 앞으로 많이 더 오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게임주를 통해서 약간의 돈을 벌어봤고, 또 지금은 코로나 관련된 방호복이죠. 옷을 하는 데다가 좀 일부 좀 투자해 놨고요. 또 좀 있으면 제약회사 중에 한두 군데 더 해볼 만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지식산업센터에 있으면 100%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만큼 사업성이나 앞으로 정부가 투자한다는 곳에 있기 때문에 저는 구로에서 초창기에 와서 벤처 1세대고 지금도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구로에 와서 사업하는 걸 권장하고, 지식산업센터를 직접 산다고 해도 100%고요. 처음에 힘들면 임대해서 들어와도 사업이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는 풍수지리적으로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돈이 모이는 자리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호실도 이제 거의 없고요. 오닉스에서 가지고 있는 호실 한 15개를요, 네이버에 있는 블로그나 카페 또는 동영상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가장 저렴하게 10평, 계약 면적으로 18.5평인데 제일 싸게 지금 계약한 게 보통 700에 70인데 요거는 1년 후면 1000에 100만 원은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신축이라서 이제 신축되고 입주 시작한 지가 몇 달, 1년도 안 되고 이제 몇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코로나 와중에는 훨씬 더 빠르게 소형 평수를 찾고 있는 분들이 오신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오닉스 지식사업센터에 오셔서 저도 많은 도움을 드릴 거고요. 오시는 분들도 함께 비즈니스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 입주를 해서 함께 하자는 내용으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